생활 밀착형 정보와 알뜰 살림 노하우를 공유해보는 시간, 여자의 장바구니입니다.
네.
오희진 리포터가 어떤 알뜰 정보를 담아오셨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우리 주부들 어떻게든 알뜰하게 살림해 보려고 소문난 할인 매장이나 전통시장 많이들 부지런히 찾아다니셨을 텐데요. 그런데 발빠른 알뜰족들은 더 쏠쏠한 벼룩시장을 노린다고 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또 그 일부의 금액이 좋은 일에 쓰여진다고 하니 이런 걸 보고 일석이조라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숨은 보물을 찾는 즐거움도 있고 또 직접 나가서 물건을 팔아보는 재미도 쏠쏠한 벼룩시장 투어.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지난 토요일 대전 서구 갈마공원. 어디 이사라도 떠나는 것처럼 양손엔 짐보따리가 가득. 돗자리 위에 이것저것 펼쳐놓느라 굉장히 분주한데요. 이분들 왜 공원에 모여 이렇게 옷 정리를 하시는 걸까요?
4월부터 10월까지 넷째 주 토요일 1시부터 4시까지 그렇게 저희가 올해로 6년째 진행해 오고 있고요. 올해는 특별히 3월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올해 처음 대전에서 벼룩시장이 열리는 날인데요. 부지런한 판매자들, 아직 행사가 시작되려면 한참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준비에 박차를 가합니다. 부지런한 새가 먹이를 구하는 법, 좋은 자리에 자리를 잡고 가지고 나온 물건들을 정리하는데요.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벼룩시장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
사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사셔서 좋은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단돈 몇천 원, 몇만 원이라도 어쨌든 조금 더 저렴하게라도 판매를 하면 저희한테 수익이 생기는 거니까 버리는 것도 요즘은 돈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서로서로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취미 활동도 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팔게 되면 또 우리 돈 안 들이고 취미 활동 계속 하니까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대전시민 벼룩시장은 인터넷 카페를 이용해 신청이 가능하고요. 미처 신청하지 못한 분들 현장에서도 접수가 가능하답니다. 그야말로 대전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장터인데요. 하나 사면 하나 더, 나름의 판매 전략들도 다양합니다. 여긴 최저가 전략이네요. 목소리를 높여 손님들의 관심을 사기도 하는 판매자들.
물건 이쁜 거 있어요.
드디어 보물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손님들 조금이라도 더 싸고 좋은 물건을 찾느라 바쁜데요. 사실 짓궂은 날씨 탓에 아침까지 행사 취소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그런 걱정은 걱정에 불과했습니다. 공원 안은 이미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이분은 오늘 뭘 구입하셨을까요?
티셔츠, 예, 요거 2,000원에 네, 사고요. 요거는 레깅스거든요. 네, 저희 딸 주려고 샀습니다. 1,000원에 샀어요.
정말 싸고요. 예, 예. 아까 하나 찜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게 금세 갔다 오니까 팔렸어요. <laughs> 아우, 그냥 아깝네요. <laughs>
자판을 펼치는 사람이 알아서 가격을 정하고 판매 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장 곳곳에서는 판매 가격을 놓고 정겨운 승강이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즐거움이 있어 매달 벼룩시장이 기다려진다는데요.
항상 언제 하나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한번 쓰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물건들이 많아서 종종 이용하는 편이에요.
좀 여러 가지 많아서 좋고요. 가격도 좀 착하네요, 많이. 예. 그리고 뭐 상업적인 게 아니고 정말 시민 자발적으로 하는 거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도 있어요.
벼룩시장 안에는 어린이 판매자들도 참 많았는데요. 부모와 함께 물건을 정리하고 물건에 대한 가격을 정하고 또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판매에도 나섭니다.
카드지가 100원에 팔아요. 예전에 경제활동에서요, 장사해봤어요.
이런 살아있는 교육이 또 있을까요? 아이들 스스로 경제관념과 아껴 쓰고 나눠 쓰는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시민 벼룩시장. 오늘 이 가족은 처음 벼룩시장에 참가해 본답니다.
아까 우리가 얘기했잖아. 티셔츠는 얼마 1,000원에 팔기로 했고 바지도 1,000원에 팔기로 했고.
1,000원.
고사리 같은 손으로 물건값을 적어내려가는 우리 어린이 친구. 오늘 참가한 소감 어떨까요?
내가 쓰던 물건 다른 사람이 사가서 잘 썼으면 좋겠어요.
책임감을 좀 심어주려고 그런 부분들도 이제 경제적인 문제나 용돈 같은 걸 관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또 위임을 해줬어요.
구경하는 재미에 싸게 사는 재미, 여기에 교육의 기쁨까지 이보다 행복한 장터는 없겠죠? 뿐만 아니라 행사의 수익금 일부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를 하는 마음이 따뜻한 시장이기도 하답니다.
팔아보니까 힘들기는 하지만 처음으로 팔아보니까 재밌었어요.
오늘 와서 여기 체험해보니까 기분도 좋고 네, 같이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또 기부도 하니까요.
지난 2006년 50여 명들의 시민들의 참여로 시작된 대전시민 벼룩시장. 나눌수록 기쁨이 커진다는 생각으로 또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내놓는 마음 덕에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있답니다.
인터넷으로 대전 시민 벼룩시장 카페를 검색하셔서 참가 사전 신청하셔도 좋고요. 당일날 기억하시고서 오셔서 현장 접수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직접 나가 물건을 파는 일 조금 어려우시다고요? 그럴 때 찾으면 좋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대전 중구의 나눔 매장인데요. 대전 중구 나눔 매장은 중고 물품을 기증받아 팔고 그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는 곳인데요. 이 작은 공간 안에 정말 발 디딜 틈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여기에는 옷이나 액세서리는 물론이고요. 가전제품에서부터 운동기구에 이르기까지 없는 물건이 없는 그야말로 만물시장인데요. 여기에 있는 물건들은 모두 시민들이 직접 기부해온 것들이라고 합니다.
의류부터 시작해서 액세서리, 그리고 신발, 뭐 가전제품, 뭐 심지어는 뭐 하여튼 조그만 것까지 뭐 <laughs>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갖다 주신 모든 것은 그냥 다 있어요.
나눔 매장에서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해 직접 수거를 하는 자동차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기부하실 분들이 있다면 어디든 얼마든 찾아간다는 나눔 매장 수거차.
지역 주민분들께서 이제 산발적으로 이렇게 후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홍보를 나름대로 나가고 있는데 거기를 통해서 이제 보시고 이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물건 하나라도, 오늘은 되게 많은데 물건 하나라도 가지러 갑니다.
이렇게 직접 물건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분들 덕에 중구 나눔 매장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다네요. 다양한 물건들을 싸게 살 수 있어 좋고 구매 금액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인다니 마음이 참 좋을 것 같죠?
그냥 필요한 게 좀 있기도 하고 구경도 좀 하고 네, 자주 와요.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 정말 흔 게 아니라 한 몇 달만 썼던 거기 때문에 되게 깨끗해요. 우선은 깨끗하고 책이나 장난감 같은 경우는 먼저 오신 분이 많이 가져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주 와야지만 좋은 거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자주 와요.
대전 중구 역시 나눔 매장과 함께 매달 넷째 주 토요일 벼룩시장이 열린다는데요. 한 시간이면 물건이 동이 날 정도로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올해는 4월 23일 첫 벼룩시장이 열린다니 참고하시면 좋겠죠? 나눔과 절약을 배울 수 있는 벼룩시장.
가정경제가 사회의 기초 경제인데 국가 차원에서 봐도 너무 좋은 일 같아요.
모두 반갑게 가져가서 쏘면은 너무 고마워요.
이용 가능한 물품을 서로 교환하고 나누고 판매하는 아름다운 나눔 교환 잔치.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저녁엔 우리 집 구석구석 잠자고 있는 물건들을 깨워보세요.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벼룩시장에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부자가 되실 겁니다.
네, 알뜰살림의 고수들이 다 모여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한동안 아나바다 운동이 활발하게 펼쳐져서 뭐 물건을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또 바꿔서 쓰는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어느새 그게 좀 사라져버린 것 같아서 좀 아쉬웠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오늘 이거 보니까 여기에 다 계신 것 같고 이런 알뜰살림 노하우를 조금 실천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3월 24일 대전 서구 벼룩시장이 올해 첫 시작을 알렸고요. 또 4월부터는 매달 넷째 주 토요일 오후 1시에 각 구에서 벼룩시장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 오늘과 내일 대전시청 로비에서는 재활용 나눔시장이 열린다고 하니까요. 또 좋은 상품 알뜰하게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벼룩시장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생방송투데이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원래 뭐 벼룩시장이란 말이 벼룩이 들끓을 정도로 아주 낡은 물건을 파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시장은 정말 벼룩은커녕 새 제품 같은 제품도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유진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